네, 안녕하세요. 오토버프입니다. 네, 오늘은 현대 첫 번째 전용 전기차죠. 아이오닉 5 이렇게 한번 시승을 해보려고 했는데요. 네, 출발하면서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는 사실 지난 월요일에 받았어요. 근데 오늘은 목요일이고, 그러니까 제가 월, 화, 수, 목 이렇게 현재 지금 4일째 타고 있습니다. 일단 월요일은 차를 처음에 받았을 때 배터리가 한 60% 정도 있어서 일단 집으로 가져오고, 집에 다행히 저희 아파트에 완속 충전기가 있어서 그날은 충전만 했어요. 100% 충전을 하고 화요일 오전부터 이제 현재 지금 목요일까지 3일 동안 쭉 잘 타고 있습니다. 먼저 아이오닉 딱 처음에 충전을 하면서 가장 궁금했던 거는 100%를 완충했을 때 주행 가는 거리가 얼마가 뜨느냐가 가장 궁금했어요. 그 이유는 아이오닉에 대한 처음에 사람들의 이제 주행 거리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컸는데, 그러니까 기대했던 것보다 좀 짧게 나와서 많이 실망하셨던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게 가장 궁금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100% 완충을 했을 때 아침에 딱 확인을 해보니까 339km가 떴습니다. 그래서 좀 사실 많이 당황을 했어요. 300km 후반도 아니고 초반이 계기판에 딱 떠 있어서 걱정을 했는데 한 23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23km 주행을 하고서 주행 가는 거리를 보니까 한 3km 정도 빠져 있더라고요. 주행은 23km 정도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때 아, 이게 처음에 주행 가는 거리가 좀 생각보다 보수적으로 잡혀 있나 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제가 그 뒤로 충전을 오늘까지 한 번도 안 하고 좀 현재까지 타고 있습니다. 계기판을 보면은 충전 후에 287.8km를 탔는데요. 현재 주행 가는 거리가 136km가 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한 400, 한 20 정도? 420, 30 정도 지금 현재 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배터리가 만약 빵 프로까지 간다고 하면은. 제가 주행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연비 운전을 딱히 한 건 아니에요. 시승을 하면서 저도 이제 가속 성능도 궁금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급가속을 할 때도 있고, 일반적으로 이동할 때는 평소 운전 스타일대로 운전을 했는데, 일단 전비는 지금까지 누적으로 킬로와트아워당 6.4km이고요. 그러니까 제원보다도 좀 높게 나왔죠. 이게 후륜구동 모델인데. 그래서 일반적으로 타시는 분들은 아마 좀 제원보다는 주행거리가 조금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주행거리 걱정하시는 부분은 걱정하실 만큼 아주 나쁘진 않다. 딱 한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주행거리가 낮게 잡힌 가장 큰 이유는 현대에서도 계속 광고에서도 계속 어필을 하고 계속 마케팅 포인트를 잡고 있는 V2L 기능 때문인데요. 소비자들이 문제없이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ESS 수준의 배터리 안정성 확보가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충전 안전 마진을 좀 기존 코나보다는 좀 높게 잡았어요. 기존의 코나가 굉장히 그 안전 마진을 낮게 잡아 있었다는 기사도 나오고 했었는데, 아이오닉은 그거보다 훨씬, 그리고 다른 경쟁사의 배터리 안전 마진보다 높게 잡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V2L 기능은 제가 딱히 따로 써보진 않았지만 현대에서 3600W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죠. 이제 그 용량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일반 가정용 저희 집에 있는 아파트 벽체 콘센트 220V가 보통은 한 2500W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보다 이제 더 소비 전력이 높기 때문에 집에서 쓰는 아무 가전제품이나 연결을 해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V2L 기능은 여기까지 얘기하고요. 이제 아이오닉 주행에 관련된 얘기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현대 기아차 전기차를 전에 코나도 타보고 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paddle shift를 이용해서 회생제동을 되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부분인데요. 현재는 제가 지금 회생제동 레벨 2에다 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을 한번 눌러주면은 레벨 3으로 바뀌고, 오른쪽으로 하면 회생제동 레벨이 줄어듭니다. 이번에는 근데 여기에 더 추가가 돼서 레벨 3에서 한 번 더 이제 눌러주면은 i페달이 작동을 합니다. 지금 여기 딱 메시지가 뜨는데, i페달은 흔히 아는 one pedal driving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속 페달을 누르는 만큼 가속이 되고, 가속 페달을 이제 올리면은 올리는 순간 감속이 됩니다. 그러니까 되게 직관적으로 작동을 하는데, 사실 일반 사람들이 운전할 때는 굉장히 처음에 엄청 어색합니다. 저도 엄청 어색했는데 오늘 오전에서부터 이걸 처음 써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늘 낮에 제가 어디 잠깐 외출을 했다가 사무실 잠깐 들어갈 때 아이페달만 이용해서 주행을 해봤는데, 좀 마음을 여유 있게 먹고 운전을 하니까 사무실 도착할 때까지 브레이크를 한 번도 안 밟고 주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본인이 정말 전비 좀 잘 나오게 하고 싶고 환경을 좀 생각하신다는 분들은 아이페달 모드로 놓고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플러스는 길게 눌러주면 됩니다. 길게 눌러주면은 회생제동이 오토 모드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내 의지는 따로 개입되지 않고 자동차가 이제 판단을 해서 회생제동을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신경 쓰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오토 모드로 놓고 쓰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저처럼 페달을 1단계로 놓고 타시는 분들은 이렇게 주행을 하다가 갑자기 감속을 해야 된다거나 정차를 해야 될 때 브레이크를 안 밟고 왼쪽 페달을 길게 눌러주면은 회생제동이 max로 걸립니다. max로 걸리면은 완전 정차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운전하실 때도 이 기능을 활용하면은 브레이크 사용을 완전 최소화해서 주행거리를 좀 기대치보다 더 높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에코, 노멀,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제 계속 하나씩 놓고 운전을 해봤어요. 근데 가장 아이오닉 5랑 잘 어울리는 거는 에코 모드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보통 제가 운전하는 차는 노멀 아니면 스포츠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이오닉 같은 경우는 스포츠 모드를 해놓으면은 전기차라 그런지 가속 페달을 밟을 때마다 엑셀이 민감하게 반응을 해서 차가 더 오히려 울컥울컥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불편하게 승차감이 다가오고, 어차피 전기차 타시는 분들이 이 차 가지고 잡아 돌린다거나 스포츠 주행을 하려고 구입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에코 모드나 노멀 모드 놓고 주행하시면은 진짜 승차감 정말 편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승차감 나온 김에 말씀을 드리자면은 방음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전기차 타보시면 알겠지만 엔진음이 전혀 없기 때문에 노면 소음이랑 풍절음이 굉장히 민감하게 들리는데, 아이오닉 5 같은 경우에는 일반 한 6, 70km 영역까지는 노면 소음이나 풍절음 굉장히 잘 억제되어 있고, 고속도로에서 100km 이상 주행을 해도 노면 소음은 굉장히 억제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풍절음 부분은 이제 속도가 올라감에 따라 이제 비례해서 좀 올라간다, 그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반자율 주행 기능에 대해서는 따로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현대 기아차의 일반적인 반자율 주행 기능이랑 매우 유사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2가 들어가 있는데 차선 변경까지 지원을 하죠. 제가 고속도로에서 두 번 해봤어요. 불안하지 않게 차선 변경 굉장히 잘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직접 차선 변경하는 게 편해서 한 두 번 정도 사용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인터페이스, 지금 요새 현대 기아 전기차뿐만 아니라 앞으로 출시되는 모델은 요런 레이아웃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이제 듀얼 스크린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 원래 아이오닉 테마가 기본으로는 그 하얀색 테마입니다. 베젤 부분이 하얀색으로 되어 있어서 실제 테마도 하얀색인데, 제가 타다 보니까 낮에도 그렇고 밤에도 그렇고 하얀색이 너무 밝아서 걸리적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렇게 아이폰처럼 다크 모드가 있습니다. 다크 모드를 활용하면은 평소에 눈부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다크 모드 활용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전 루프를 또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비전 루프는 파노라마 선루프처럼 열리지는 않지만 넓은 시야를 자랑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앞자리에 앉아있을 때는 비전루프를 볼 일이 많이 없는데, 제가 뒷자리를 한번 앉아봤어요. 뒷자리에 앉으면은 진짜 비전루프 개방감이 엄청 좋습니다. 후석에 이제 만약 가족들을 태우시는 분들이라면은 비전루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거랑 같이 또 선택할 수 있는 게 솔라루프가 있는데, 솔라루프 같은 경우에는 1년에 한 1500km 정도 주행할 수 있는 이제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다고 해요. 전기 에너지를. 근데 야외에 주차했을 경우고 이제 대한민국 평균 일조량 기준으로 계산을 한 건데, 본인이 환경에 대해 굉장히 관심이 많고 그린피스 회원이다 이러신 분들은 하시는 거 추천하는데, 그거 아니라면은 저라면은 이제 비전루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아까 방금 유턴을 했었는데요. 이 차가 사진이나 이런 걸로 보기에는 굉장히 아이오닉 5가 그렇게 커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 시승행사 가서 제 차가 i30인데 i30랑 나란히 세워놓으니까 진짜 제 차가 경차처럼 보일 정도로 아이오닉 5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리고 휠베이스가 3000mm예요. 그러니까 휠베이스가 길다 보니까 회전 반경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상적인 주행할 때는 굉장히 휠베이스가 길고 하니까 직진 안정성도 우수하고 고속 주행에서 되게 안락한데, 일반 시내 구간에서 유턴을 하려고 할 때 만약에 반대편 차선에 불법 주정차 차가 있다든지 아니면 좀 좁은 도로에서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좀 굉장히 좀 불편합니다. 회전 반경이 큰 거는 좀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 총평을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기대했던 것보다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제가 부모님을 잠깐 태워드렸을 때도 그렇고, 이제 한 친구도 한 두세 명 정도 이렇게 잠깐 한 10분 정도 이렇게 친구들 탔는데 다들 동승했을 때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차도 되게 조용하다 그러고 실내도 넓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차를 이동수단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전체적으로 다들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런 관점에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고요. 특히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을 것 같아요. 실제로 캠핑장을 가도 본인 부스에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그 와트수가 굉장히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겨울에 난방기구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하는데, 만약 아이오닉 5 가지고 있다고 하시면은 2000와트짜리 난방기구 갖다가 연결해서 쓰시면은 그것도 전혀 문제 없고. 그래서 시승을 마치기에 앞서 제가 오늘 이제 마지막에 충전을 해서 충전 속도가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 그걸 테스트 해보려고 충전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지금 배터리가 약 한 34% 남았습니다. 충전을 하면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마지막으로 이제 테스트 해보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충전소에 도착했는데 여기 환경부에서 운영하는 충전소입니다. 여기 150kW 충전소로 알고 있는데 한번 충전기 바로 해보겠습니다. DC콤보, 저는 간편 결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DC콤보 충전이 열립니다. DC콤보 케이블이 이렇게 나오는데 DC콤보 케이블이 생각보다 되게 무거워요. 아이오닉은 여기를 눌러주면은 충전구가 열립니다. 그리고 아래 고속 충전용 빼고 연결을 하겠습니다. 연결됐나? 지금 연결이 되면 이렇게 충전이 되기 시작합니다. 네, 34% 남아있고 설정 금액 10,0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차 안에 들어가서 타면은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87kW로 충전되고 있네요.
A few moments later.
좀 딴짓을 하고 있었는데 충전 요금을 10,000원으로 세팅해놨더니 80% 충전되기 전에 10,000원이 다 꽉 차서 충전이 끝나버렸습니다. 일단 79%까지 충전하는데 10,000원이 들었고요. 충전 속도는 87kW 이상 올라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충전 시간은 아까 전에 지금 여기 뜨진 않지만 제가 충전기에서 확인했을 때 25분이 걸렸습니다. 네, 그러면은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